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. 그래서 시원한 여름 신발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근데 막상 신으려면 종류는 많아도 진짜 괜찮은 건 별로 없고 좋다 싶은 건 금방 품절되죠. 오늘은 슬리퍼, 샌들, 뮬, 로퍼, 클로그, 운동화까지 종류별 핵심 제품만 골라서 소개해드립니다. 흔하고 뻔한 거 싹 빼고 지금 살 후회 없는 아이템으로만 보여드릴게요. 슬리퍼부터 시작해볼게요. 나쏘 서머 쿠션, 에바 소재 슬리퍼 중 쿠션감이 탑급, 리뷰 대부분이 푹신하다는 반응이고 이름처럼 진짜 쿠션감이 핵심입니다. 방수와 빠른 건조력이 장점이고 장마철, 수영장, 해변 활용도도 높고 쉐입 자체도 깔끔합니다. 발 아치에 맞춘 디자인이라 오래 신어도 피로도도 적습니다. 다음은 갭 flip-flop 50% 할인 중이고 에바 소재라서 냄새 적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둥근 쉐입에 굽 높이까지 챙겨서 실용성도 있는데 재봉손이 없어서 특히 더 깔끔하고 튼튼합니다. 그 다음은 샌들이에요. 엘칸토 피셔맨 샌들 70% 할인 중이고 80년 된 신발 전문 브랜드에서 만들었고 겉감은 인조가죽이고 밑창은 고무 재질로 미끄럼 방지가 돼요. 자연스러운 쉐입에 캐주얼한 느낌이 특징이에요. 활용도 자체가 높아서 자주 신게 될 샌들이에요. 다음은 뮬이에요. 갭 폴딩 뮬 30% 할인 중이고 접으면 뮬이고 피면 슬립온이에요. 메쉬 소재라서 통기성도 좋고 보통은 버클 형태인데 스트링 디테일이라서 스포티한 느낌도 있어요. 쉐입도 평범한 것 같으면서 개성이 있습니다. 폴리에스터라서 금방 마르고 내구성도 괜찮아요. 밑창 고무라서 미끄럼 방지됩니다. 그 다음은 로퍼, BSQT 스웨이드 로퍼. 가성비 좋은 로퍼고 여름에 어울리는 베이지 컬러라서 어떤 바지 상의에도 잘 어울립니다. 샌들은 그렇고 운동화는 아쉽다면 추천드립니다. 굽이 조금 높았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는 슈펜 스와이드 왈라비 25% 할인 중이고 천연 소가죽 제품에 3cm 굽이 특징이고 앞코는 둥글고 발볼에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. 와이드 팬츠류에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, 미니멀 다 잘 어울립니다. 계절 상관없이 유행 안 타는 왈라비 쉐입 추천드리고 다음은 클로그로 넘어가 볼게요. 나쏘 아쿠아 클로그. 뒷굽이 좀 있어서 착화감 자체가 좋은 편이고 쉐입 자체도 날렵하게 빠졌어요. 크록스보다 덜 뭉툭해서 슈즈 느낌도 있습니다. 가격에 비해서 좀 고급스러움이 있어요. 다음은 아디다스 클로그. outsole이 유선형 형태로 돼 있어서 땅을 밟을 때 체중을 분산시켜주다 보니까 미끄럼 방지에 좋습니다. 에바 소재라서 방수도 잘 되고 건조도 빠르고요. 쉐입 자체가 덜 튀어나와 있어서 발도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다음은 운동화로 가볼게요. 스케쳐스 슬립인스 30% 할인 중이고 메쉬 소재에 요가매트 소재 깔창이라서 통기성까지 좋습니다. 무게도 210g이라서 일반 운동화보다 30% 가벼워요. 굽이 3.5cm에 cushioning도 좋아서 착화감까지 좋습니다. 그 다음은 척 70 반스 할로겐 블루 흰티 연청 조합의 찰떡이고 전부 패브릭 소재라서 통기성도 좋고 발등이 노출되어 있어서 여름에 딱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여름 신발 총정리였습니다. 여름 신발 고민될 때는 이 영상 한번 더 보셔도 좋아요. 고정 댓글에 전 제품 링크 있으니까 끌리는 거 있으면 바로 확인해보세요. 앞으로도 브랜드별 할인, 품절 전에 살만한 제품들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해두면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